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에이스트럭 김정태입니다. 경기도 고양시에서 매입해온 차량입니다. 현재 앞범퍼 쪽을 보시면은 노란 색깔 영업용 번호판이 달려있는데 남바까지 같이 포함해서 매입을 해드렸고요. 이 남바는 현재 탈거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남바를 가져가실 분이 계셔서 차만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봉고3 1.2톤 슈퍼캡에 내부 옵션 빠방하게 들어가 있고, 뒤에는 골드밴에서 제작했기 때문에 차량 등록증상에는 골드밴 1.1톤 냉동탑차로 승인이 되어 있습니다. 2021년 9월 등록, 2022년식 주행거리는 대략 37,000km가 조금 안 됐는데 무사고 차량에다가 깔끔한 주행거리, 넉넉한 옵션, 진짜 돈을 어마어마하게 바른 차량이라는 거를 설명드리면서 외관 상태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는 하이탑이기 때문에 또 높이가 또 장난이 아니에요. 자, 따로 도색 작업한 거 없습니다. 앞반바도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여기 살짝 일부러 안 했어요. 색깔 달라질까봐. 이 정도는 조금만 이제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원하시면 해드립니다. 그리고 투명한 베젤이 들어가 있는 신형 모델이라서 더뉴 봉고3예요. 일반 봉고3가 아니고. 문짝 보시면 테이프도 더뉴 봉고3 고정 테이프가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또 간지나잖아요. 4채널 블랙박스.
야, 블랙박스를 이렇게.
안쪽은 이따 보여드릴 테지만 기깔납니다 진짜. 앞타이어 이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잖아요. 이게 뭐냐면 2.5톤에 들어가 있는 광폭 타이어예요. 0.2톤에 올릴 수 있고 알루미늄 휠로 들어가 있는데 전후면 다 알루미늄이에요. 그리고 하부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부 상태 보시면 판스프링 추가 보강까지 완전히 그냥 롤링 심하지 말라고 롤링 없으라고 그냥 보강을 다 해놨습니다.
와,
그리고 요거 뭐냐면 냉동기도 지금 화성 253 모델이 들어가 있는데 요게 뭐냐면 온풍 기능이 돼요. 예, 이 밸브를 열어주시면 온풍이 나옵니다.
온풍이 된다고요?
그래서 냉온풍이 모두 가능한 냉동탑차 골드밴. 그리고 외관상 보시면은 GRP 통판넬. 근데 길이가 길잖아요. 이게 무려 1100팔레트가 3장이 들어갑니다.
1톤에 3장이 들어간다고요?
3장이 1.2톤에 3장이 들어가요.
이야,
이거는 롱 냉동으로 나온 거죠. 롱 냉동. 자, 스페어 타이어 한번 보시면은 새거 하부 상태 깔끔하잖아요.
안 쓰셨네요. 아, 좋습니다.
뒷타이어도 광폭 타이어, 트레이드 거의 그냥 신품. 심지어 여기서 보여주시면은 제대로 보입니다. 일단 야, 보강 미쳤습니다.
와, 이 차에 돈을 많이 쓰셨는데요?
일단 어마어마하게 쓰셨더라고요. 에이스트럭 믿는다고 에이스트럭에 판매를 해주셨습니다. 또 감사합니다.
이야, 좋습니다.
자, 몰딩은 스텐으로 다 발라져 있고 골드밴 신형이라서 뒷부분에 보시면 빵고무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문 경첩도 이제 완전 신형 눌러가지고 당기시게끔 안쪽 미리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야.
전체적으로 풀스텐 보강돼 있고 내부 높이가 1m 80, 길이가 3m 40, 폭 사이즈가 1m 70이라 3팔레트는 넉넉하게 들어가고, 요 사장님은 4팔레트까지도 넣어봤대요. 어떻게 하냐, <laughs> 3팔레트를 옆으로 다 붙여서 쌓은 다음에 까대기용으로 물건을 측면에다 다 적재시킨 다음에 한 팔레트를 세웠대요 그냥. 그래서 총 4팔레트까지 넣어봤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바닥에 있는 게 중간 칸막이 봉 또 두 개를 밑으로 내려놨습니다.
저 부분이죠.
예, 여기 보시면 기둥이 지금 6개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 칸막이 다 세실 수 있고, 구루마 요거 제가 빼서 쓸까 하다가 그냥 냅둘게요.
1, 2, 3, 4, 5, 6.
이거 서비스.
바닥 풀스텐 보강, 단열이 굉장히 잘 되는, 냉동이 엄청나게 빠르게 내려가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대망의 측면부, 아, GRP 통판넬에 골드밴 보이시나요?
야,
제가 사랑하는 골드밴. <laughs> 스텐 몰딩 다 들어가 있고, 이쪽 부분도 이제 문을 여실 수 있게끔 신형 손잡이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가격은 구형이랑 신형이랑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원하는 용도에 맞춰서 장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부 상태 보여주시면은 0.1톤이어서 연료 탱크가 조금 커요. 요거는 조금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후방에는 요소수 탱크 들어가 있고, 흙받이나 뭐 이런 부분 깨진 건 전혀 없고요. 차량 내부를 보시면 리무진 시트 보이시나요? 리무진 시트 진짜 해진 곳 하나도 없는 리무진 시트.
오,
그리고 요거 보시면 평판 시트 작업돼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내리시면은 평판으로 딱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누워서 쉬실 수 있네요.
그럼요. 왜냐면은 영업용 뛰시는 분들은 또 장거리 가시다 보시면은 주무셔야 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이 돼 있다, 그 설명 드릴게요. 자, 시동 한번 걸어드리면서 각 부위들 명칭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후방 카메라가 없잖아요. 이렇게 후진을 넣으시면은 여기 후방 카메라가 나옵니다.
아, 모니터가 열로 들어가 있네요.
여기로 들어가 있어요. 큼지막하게. 룸미러는 원래 좀 조그마하잖아요. 모니터가 크게 들어가 있다. 그리고 블랙박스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4채널 들어가 있고, 여기가 이제 냉동기 작동시켜서 세팅 누르시고 온도를 낮추시면 내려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온도 기록계 정상 작동합니다.
4채널로, 와.
하이패스, 핸드폰 거치대, 태블릿까지도 꼽을 수 있게끔 큼지막한 걸로.
쓰시면은.
그리고 요거는 차폭 감지 센서. 그래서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계기판에 보여주시면 36,973km 실주행, 그리고 차폭 여기 라인 보이시잖아요.
네네.
예, 차폭 다 가능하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다 들어가 있고 운행 기록계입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부터 뭐 다 돼요. 풀옵션이에요. 전동접이, 사이드 열선, 핸들 열선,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요 정도로 완벽한 차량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고요. 1.2톤 3파레트 들어가는 골드밴 롱 냉동탑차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